안녕하십니까. 오늘 한 카시안도르 이제 칠 편까지 나왔죠. 한국에서는 에 대, 이제 에 대해서 한 중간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카시안도르를 아주 재미있게 보고 있고, 어, 음, 스타워즈를 좋아한다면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만한 드라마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 작품이 아주 진지하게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오비완 케노비에서 저는 많이 실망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너무 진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비완 케노비가 그 중간에 나와야 할 이유가 뭔지 그 드라마에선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오비완 케노비가 다스베이더하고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서로서로 존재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다스베이더까지 억지로 끌어들여서 오비완 케노비하고 서로 싸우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건 두 캐릭터가 전통적 전면으로 충돌한 과정에서 가-, 이렇게 팬들한테 그 캐릭터들에 대한 정당성을, 왠지 이 두 캐릭터가 부딪혀야 될 정당성 같은 걸 제대로 보여줘야 됐습니다. 하지만은 오비완 케노비에서는 그게 소문만 될 뿐이었죠. 그 대신 이제 카시안도르 같은 경우에는 흥미롭게 봐야 될 게, 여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대부분 소모될 캐릭터입니다. 즉 마지막에 나오지 않을 캐릭터가 많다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계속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중간에 죽을 확률이 많은 캐릭터들입니다. 소우 게레라, 게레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지막 가면은 타이토 자이 온, 온몸이 이제 기계화 돼가지고 음, 거의 불구가 될 정도로 이제 큰 상처를 당하죠. 그리고 여, 중간에 있는 여러 가지 반란군들도 암울하게 그지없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음, 장밋빛 미래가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중간에 누가 죽을지 모르는 그런 스파이물이고 암울하게 그지없는 느와르 작품입니다. 그럼 카시안도르는 왜 이렇게 방향으로 갔, 갔냐 하면은 다른 드라마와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이런 드라, 이런 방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전통적으로 이게 카시안도르를 만들 때 스파이물을 지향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그 이제 우리 만달로리안을 예를 들죠. 만달로리안은 조금 이제 서부극 같은 분위기죠. 서부극이고 옛날 티비 드라마 같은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카시안도르는 그런 분위기를 배제하고 아주 조금 뭔가 약간 무채색의 뭔가 냉 차가운 그런 스파이물적인 그런 분위기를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 게 그러면서 이 연출 자체가 아주 차, 아주 생각 깊게 연출했다는 게 잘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캐릭터에 대해서 치밀하게 생각해서 캐릭터를 설정하고 스토리를 설정하고 캐릭터를 거기 만들고 그리고 그 캐릭터 하나하나가 여러 가지 생명력 넘치는 모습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캐릭터가 허-, 허투루 만든 게 없다고 생각돼요. 저, 제 생각에는. 이건 뭐 자세하게 얘기하라고 하면은 좀 저는 힘들지만 그건 다른 사람 리뷰 보세요. 제가 그냥 저는 진-, 진짜 아마추어 리뷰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카시안도르는 충분하게 생각을 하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솔직히 제가 지금 기대를 갖고 있는 스타워즈 시리즈는 만달로리안하고 지금 카시안도르 두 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아예 기대를 안 하고 있어요. 음, 솔직히 스타워즈 디즈니 플러스에서 나왔는 시리즈는 대부분 좀 실망이 많습니다. 음. 그 비해서는 이제 조금 뭐랄까, 그러니까 카시안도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일, 이, 삼 편의 이후로 사, 이제 사 편, 오 편, 육 편, 칠 편 이렇게 세, 계속 이어지면서 오히려 기대감을 충족해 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한 스타워즈 세계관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스타워즈 팬들한테 이 드라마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